안녕하세요. Waylohr 채널입니다. 오늘은 Wuthering Waves U E four Client 충돌 오류 해결법을 보여드릴게요. Epic Games나 스팀으로 게임 접속하면 더 쉽습니다. Epic Games로 접속하면 수리할 수 있어요. 복구 버튼 누르고 확인을 클릭하세요. 과정이 끝나면 게임을 시도해보세요. 오류가 해결될 수도 있어요. 닫습니다. 안되면 속성을 클릭하세요. 여기서 호환성을 선택합니다. 이 두 개의 체크박스를 선택하세요. 그 다음 적용을 누르세요. 자, 이렇게요. 여전히 안되면 드라이버를 업데이트하세요. 저는 엔비디아를 예로 들겠습니다. 에이엠디면 에이엠디에서 하세요. 업데이트 할 수 있지만 지금은 안 할게요. 이렇게요. 여기서 드라이버를 확인합니다. 보세요. 에이엠디면 업데이트 확인 누르고 설치 후 시도하세요. 러시아어 패치나 localizer를 설치했다면 그것들도 제거하고 시도해 보세요. 이게 문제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와이렐이었습니다. 모두 안녕히 계세요.